새끼 강아지들이 쿠쿠만해졌네. <laughs> 아이고, 많이 컸다, 세상에. 쿠쿠야, 너하고 놀고 싶대. 왜? 아기들이 너무 좋대. <laughs> 아이고, 한 마리, 두 마리는 입양 가고 네 마리만 남았네. 루키. <laughs> 쿠쿠한테 급관심을 보이는데? 너무 좋아. 아유, 두 마리는 어디 갔냐? 좋은 집에 가야 되는데. 좋은 집에 분양 갔어야 되는데. 쿠쿠야. 루키. 루키. 아이고, 장난치는구나. <laughs> 아휴, 참 좋다. 따뜻한 봄날에 이렇게 아기 강아지들 구경도 하고. 쿠쿠한테 관심이 많네. <laughs> 왜 저렇게 무서워해? 저 녀석 혼자 커가지고 사회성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? 응, 강아지들하고도 어울려야지. 다음번에 오면 쿠쿠보다 더 커 있겠다. 그래. 루키, <gasps> 루키, <laughs> 루키, 루키 너무 좋아. 너무 예뻐. 어구, 어구 착해. 어구 착해. 루키. 에이구, 애기들이랑 있던 집이 이제 꼬질꼬질해졌네. 루키. 애기들 너무 예쁘다. 쿠쿠하고. 얘가 루키를 제일 많이 닮았네. 에이, 맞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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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자.